기도로 말씀을 벼르는 시간, 새벽 순종 챌린지 이십 일 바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제가 두 구절 읽어드릴게요. 먼저 창세기 이 장의 한 부분인데요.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하나님이 아담에게 주셨던 명령이죠. 또 한 부분은 사도 바울의 소명 실행에 대한 부분인데요. 요거 제가 읽어드릴게요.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여러분들은 모두 소명자들이십니다. 예? 저는 목사가 아닌데요. 저는 선교사가 아닌데요. 그런 소명 말고요. 예수님을 믿기 시작하면 예수님을 따라가는 일에 부름을 받은 소명자들이십니다. 그런 의미에서는요, 모든 크리스찬 중에 소명자 아닌 사람이 없습니다. 예수님의 콜링, 콜링 소명 아닙니까? 부르심 아닙니까? 예수님이 우리를 부르셨어요. 우리가 인생을 사는 목적은 예수님을 향해서 가는 데 있는 거죠. 하나님께서 에덴 동산을 만드시고 처음 세우셨던 인류 아담에게 콜링을 이렇게 주셨어요. 경작하며 지키게 하시고 라고요. 경작하며 내용 빼놓고요. 지키게 하시고 요 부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하나님이 아담에게 주신 콜링, 부르심, 지키는 일, 여기에 대해 생각해 보자고요. 무엇으로부터 무엇을 지켜야 했습니까? 아담은 하나님의 피조 세계를 하나님의 말씀대로 경작하는 데 있어서 방해되는 모든 철학, 사상, 생각, 도전들로부터 보호하고 지키는 일을 했어야 되죠. 지킨다라는 말의 표현을 떠올려 보세요. 군대가 국가를 지킨다, 이걸 예로 들어볼까요? 그러면 군대는 무력이 있어야 될 거 아닙니까? 지키는 힘이 있어야 되잖아요. 아담이 에덴 동산을 지키는 일을 하려면, 피조 세계를 지키는 일을 하려면 아담에게도 파워가 필요했을 것입니다. 그러면 그 파워는 뭡니까? 아담의 파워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아담의 능력의 근원, 아담의 지혜의 근원이 하나님께 있다고요. 아담은요, 에덴 동산의 모든 걸 마음대로 할 수 있었어요. 하지만 딱 한 가지 안 되는 게 있었죠. 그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 따먹으면 안 되는 일 아닙니까? 그러니까 한 가지 금지가 있었잖아요. 사실 이 금지는 안전장치 같은 거거든요. 어떤 안전장치냐면 아담이 아담으로서 지키는 업무, 부르심을 순종하게끔 하는 안전장치요. 내가 에덴 동산을 내 마음대로 뛰어다니면서 하고 싶은 걸 다 합니다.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착각할 수 있어요. 오? 내가 세상의 왕인가 본데 내 맘대로 다 할 수 있네? 그렇게 나댈 수 있어요. 하지만 안전장치가 있지 않습니까? 에덴 동산 중앙에 있는 안전장치, 선악과 있지 않습니까? 그 앞에만 서면 마음이 너무 겸손해지는 거예요. 아차차, 내 머리 위로 어떤 존재가 계셨지. 그분 하나님이시지. 그 앞에서는 마음이 겸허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본인이 왕이 아닌 왕자로만 존재할 수 있는 거죠. 왕이시여, 내가 오늘 어떻게 하나님이 나에게 맡겨주신 업무를 진행하오리까라는 생각의 출발점이 그 금지 조항 앞에서 생기는 거예요. 나는 내 마음대로 할 수 있는 게 아니구나를 경험하면서 말이죠. 지키는 업무는 그런 식으로 진행되는 겁니다. 내가 내 맘대로 다 하는 게 아니에요.
절제해야 되는 영역이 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나를 끼워 맞춰야 하는 어려움의 영역이 있는 거예요. 내 맘대로 뭐든지 한다. 이게 쉬울 것 같죠? 당장은 쉬울지 모르지만 내 맘대로 뭐든지 한다 끝에 뭐가 있냐면 능력이 다 없어지는 게 나옵니다. 내 인생에 맡겨주신 하나님의 부르심이 실행되지 않는 어려움이 내 맘대로 다 하는 일의 끝에 있는 거예요. 내 맘대로 하지 않는다. 대부분은 내 맘대로 해요. 근데 어떤 영역에 금지가 있어요? 금지 왜 있어요? 내 머리 위로 누가 있기 때문에요. 나를 절제하는 거예요. 하고 싶은 대로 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나를 제한하는 거죠. 이 제한의 결과는 뭐예요? 하나님의 뜻대로 부르심을 실행할 수가 있는 거예요. 내 능력의 근원이 나에게 있지 않고 하나님에게 있다라는 것을 인정하는 겸손한 태도로 나를 절제하기만 해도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통해 실행되는 걸 경험하게 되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 소명 있는 자들이에요. 어떻게 하면 예수 소명을 예수 능력으로 실행하며 살겠습니까? 거기에는 반드시 자기 절제가 따라옵니다. 세상 모든 걸 내 맘대로 하면 안 돼요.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돼요. 나를 제한해야 돼요. 내 생각과 말을 제한해야 돼요. 내가 보는 것과 가는 대상, 방향을 다 제한해야 돼요. 제한을 그러면 언제 어디서 어떻게 할 겁니까? 그게 우리에게는 새벽 순종입니다. 하루 일과 시작 전에 아무도 없는 시간에, 조용한 시간에, 조용한 장소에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서 내 머리 위로 왕이 계세요. 왕은 당신입니다 하면서 나를 말씀과 기도로 제한하는 겁니다. 금지하는 겁니다. 움직이지 못하도록 하는 겁니다. 그리고 기도와 말씀의 자리에서 하나님의 뜻을 확인하고 구하고 받아들이는 거죠. 하나님, 오늘 어떻게 할까요? 내가 이 소명, 예수 소명 어떻게 실행할까요? 기도하는 시간을 갖는 거예요. 시작할 때 읽었던 말씀 또 하나요. 고린도전서 구 장 이십이 절이요. 여기에 보면 바울의 융통성이 나오거든요. 소명자들은 융통성이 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인지 설명해 드릴게요. 약한 자들에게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이라고 표현하고 있잖아요. 사도 바울 약한 자 아니거든요. 강한 자예요. 사도 바울만큼 믿음이 강한 사람이 어디 있으며 사도 바울만큼 이렇게 구약 성경에 대한 지식이 강한 사람이 또 어디 있습니까? 사도 바울만큼 부르심이 확실한 강한 사람이 또 어디 있어요? 근데 사도 바울이 약한 자 앞에서 자기 자신을 어떻게 해요? 제한하는 거예요. 내가 약한 자 앞에서 나를 약한 자처럼 바꾸는 거죠. 이거 왜 제한하죠? 소명을 실행하려고요. 그 내용이 뒤에 나오는 거예요. 내가 약한 자와 같이 된 것은 약한 자들을 얻고자 함이요 라고요. 그러면 자기 자신을 내가 강한데 약한 자가 된다만 했나요? 그렇지 않잖아요. 뒤에 나오는 부분을 보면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양으로 내가 나를 계속 바꿔가면서 존재했잖아요. 내가 여러 사람에게 여러 모습이 된 것은 왜 그렇게 했나요? 아무쪼록 몇 사람이라도 구원하고자 함이니. 사도 바울의 소명이 거기에 있는 거죠. 이방인의 선지자, 이방인을 위한 선교사, 이방인 제자 훈련하는 사람, 이방에 교회 세우는 사람, 이방에 예수 그리스도 전하는 사람이요. 이 일, 부르심에 순종하기 위해서는요, 융통성이 필요한 거예요. 내 모습을 바꿔야 되는 거예요. 목적에 맞게 나를 바꿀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약한 자를 구원하기 위해서는 목적, 구원하기 위해서 나의 형태, 약함으로 바꿀 수 있는 거고요. 그 사람이 강하면 내가 또 강한 척 할 수 있는 거예요. 요거 예를 하나 더 들어드릴게요. 가족을 먹여 살려야 하는 어떤 가장이 있어요. 근데 이 가장이 어떤 일, 우리 집에 예를 들어서 월 삼백만 원이 필요해요. 근데 삼백만 원을 내가 택시 운전해서 벌었어요. 내가 가장이에요. 가장 소명을 실행해야 돼요. 그러는 어느 날 택시 회사가 망했어요. 그럼 어떻게 할 거예요? 그러면은 가장 소명, 가족 먹여 살리기 멈출 거예요? 아니잖아요. 형태를 바꿀 거 아닙니까? 예를 들어서 버스 운전을 시작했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때 만약에 가족이 나한테 와서 아빠 왜 그래요? 가장님 왜 그래요? 왜, 왜 택시 운전을 꾸준히 안 하시고 버스 운전으로 바꾸셨어요? 이렇게 묻지 않을 거 아닙니까? 형태는 중요하지가 않아요. 소명이 중요한 거예요. 목적이 중요한 거예요. 내가 왜 사냐 이거예요. 나는 뭘 위해 사냐 이거예요. 내가 뭘 위해 사냐? 가족 먹여 살리려고 산다. 그럼 난 누구냐? 가장이다. 먹여 살리는데 어떤 게 더 효과적이냐? 이번에는 택시 운전하는 게 아니라 버스 운전하는 게 더 효과적이다. 그러면 얼마든지 내 모습을 바꿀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게 융통성이라는 거예요. 근데 그거 알아요? 융통성이 있으려면 진짜 실력이 있어야 돼요. 내가 진짜 소명의 확신이 있어야 되고요. 내가 뭐 하는 인간인지에 대해서 틀림없는 철학과 생각을 가지고 있기를, 이게 그냥 생각, 사상, 느낌이 아니라 영혼 깊은 곳에 있는 주님의 부르심 안에서도 확신이 있어야 돼요. 이거는 실력 중에 실력이에요. 내가 누군지 안다고요? 그런 실력 가진 자는 많지가 않아요. 어떻게 하면 자기 정체성에 대한, 부르심에 대한 실력을 갖출까요? 그게 새벽 순종입니다. 새벽 기도예요. 새벽마다 주님 앞으로 가서요, 난 누굽니까? 주님, 예수 소명이 있는데 이걸 어떻게 실행해요? 주님의 능력이 필요합니다. 라고 매일 새벽에 자기 자신을 제안하는 거예요. 나를 풀어놓지 않는 거예요. 나를 내 맘대로 살도록 놔두지 않는 거예요. 새벽마다 나를 묶는 거예요. 기도의 자리에 나를 묶어놓는 거예요. 새벽에 순종하는 거예요. 나는 누굽니까? 내가 오늘 어떤 영적 융통성이 있어야 됩니까? 주님 나를 도우소서. 영적 능력을 주소서. 주님이 주셔야 합니다. 주님, 내가 왕자 아닙니까? 공주 아닙니까? 왕이신 하나님이 왕의 능력을 나한테 주셔야 내가 오늘 왕자로서 공주로서 맡겨진 사명에 충성할 것 아닙니까? 나에게 능력 주소서. 내가 누군지 오늘도 알게 하소서. 이걸 새벽마다 함께 하시자고요. 오늘 챌린지 질문들 또 같이 읽어봅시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하나님의 부르심 소명은 당신의 경우 어디에 있습니까? 당신이 돌봐야 할 영혼들이 있다면 그들은 누구입니까? 주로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소명을 실행하는 현장에는 영적으로 목양하고 돌봐야 되는 영혼들이 있습니다.
혹시 부모 되십니까? 일 차적으로 그 영혼들은 여러분들의 육체의 자녀들이십니다. 혹시 육체의 자녀가 없으십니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여러분 주변에 위치시켜 놓은 잠정적이거나 실제적인 영적 자녀들이 있을 겁니다. 어, 돌봐야 됩니다. 돌보려면 새벽 순종의 현장에서 정체성을 확인하고 돌봄의 능력을 하나님으로부터 받아 나오는 일이 필요합니다. 두 번째 질문도 봅시다. 맡은 소명의 책임을 다하기 위해 새벽에 무엇을 기도해야 한다고 생각하십니까? 다음 각 항목들로 나눠서 생각해 봅시다. 여기 스텝 일, 이, 삼, 사 적어놨죠? 이거 책에 나오는 내용인데요. 책을 읽고 각각에 대해서도 자기 이야기로 한번 구체적으로 적어 보십시다. 기도하겠습니다. 도와주세요. 우리가 누구이며 뭐 하는 사람들인지, 예수 소명이 무엇인지 새벽 순종을 통해 날마다 확인하고 또 확인하고 재확인하기를 예수 재림의 그날까지 확인하며 하늘로부터 받은 지혜와 능력으로 모든 소명 완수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제 오늘 말씀 기억하면서 성령 충만 달라고 각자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